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도함수 계속 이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앞에서도 했었는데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한다면 거기서 했던 내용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설명으로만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분 가능하면 우리가 연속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연속인 함수는 무조건 어, 연속인 함수의 도함수는 연속인가? 그러니까 미분을 했을 때 그 미분한 그 식이 연속이냐 이렇게 어, 우리가 확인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 부분은 어, 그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자, 연속인 함수의 도함수부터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연속이냐 아니냐는. 자, 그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에프엑스에서 자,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 f'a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자, 도함수는 정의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설명보다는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앞에서 했던 건데, 자, y는 절대값 x입니다. 그럼 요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영보다 작으면 식이 얘입니다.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죠. 그래서 우리가 도함수 정의를 이용했죠. x가 들어갔습니다. 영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대로 계산을 해봤더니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그리고 양수면 자, 얘가 에프엑스는 x가 됩니다. 그래서 또 도함수 정의입니다. x가 돼 있으니까 도함수 정의예요. 자, 그걸 계산했더니 일이 나와요. 그죠? 자, 일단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죠. 그리고 영을 내가 넣는다면은 분모가 영이 돼버리기 때문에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다르죠. 자, 그러면 도함수 그래프입니다. 이번에는. 그러니까 영보다 작으면 무조건 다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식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영보다 클 때는 무조건 다 일이에요. 도함수가. 그럼 도함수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영은 존재하지 않았고요. 자, 그러면 얘가 뭐냐면은 바로 도함수 그래프예요. 그럼 도함수 그래프가 연속이 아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어, 연속이 연속인가? 그러면 연속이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죠. 물론 연속인 경우도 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든 거는 안 되는 경우를 제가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내용을 우리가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개념을 여러분들이 그냥 이 내용을 우리가 그냥 기억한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앞에서 미분 가능성 할 때 이야기를 했었는데 구간별로 이게 식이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럴 때는 자, 만약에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이 나왔을 때 이제 요거를 하는 방법입니다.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도함수가 정의된다, 이렇게 도함수가 정의됐다. 그럼 미분 가능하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미분 가능하니까 요거 또 미분 가능하면 무조건 연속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a를 넣었을 때 값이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는 거죠. 연속이란 말은 자, 좌극한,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고 그리고 함수값도 같다라는 거예요. 연속이란 말은. 그래서 이걸로 하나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자체적으로 우리가 미분을 해버려요. 이렇게 미분을 해서 a를 집어넣으면 a를 집어넣으면 자, g prime a와 h prime a가 같다라고 놓고 해서 얘가 두 번째 식이 된다는 거죠. 그 내용이 이제 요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도함수가 정의됐다라는 것은 어, 도함수가 존재하는 거니까 미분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내용 우리가 앞에서도 했었고, 그래서 문제를 풀 때 문제가 나올 때마다 뭐 얘를 도함수 정의하고 얘 도함수 정의하고 이렇게 문제를 풀 필요가 없다. 그래서 바로 미분을 각각 해서 a를 집어넣었을 때 값이 똑같다라는 것을 이용을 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 내용을 보시면요. 자, 얘는 에프에이가 영이에요. 그러면 자, 식이 있으면 나는 얘가 어차피 영이잖아. 그래서 영이니까 내 마음대로 추가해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요 공식이 나왔어요. 그러면 얘가 바로 f prime a다라고 우리가 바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요런 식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 바로 f prime 어, a를 구하는 거다. 이건 이런 것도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제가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할게요. 또, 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근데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자, 극한값이 존재하려면은 이제 우리가 그 분모가 영이네요. 그럼 분자도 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아, 에프에이가 b가 되는 거죠. 그럼 나는 이제 b 대신 에프에이를 넣으면 식이 이렇게 바뀌잖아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리고 limit x가 a로. 그럼 얘가 뭐였죠? 바로 f prime a였죠. 그죠? 얘가 c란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식을 주어지면은 이렇게 힌트가 두 개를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가 도함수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푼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얘는 완벽히 로피, 어, 교과 외 과정인데요. 이제 배우진 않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하는 이유는 물론 이 다항함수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를 사용하든 사용 안 하든 풀이하는 게 그렇게 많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미적분 배우는 친구들은 이 로피탈 정리를 알면은 나중에 우리가 이제 초월함수라 그래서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이런 것도 미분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할 때 조금 시, 풀이 속도를 좀 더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를 제가 설명을 하는 걸로 합니다. 자, 로피탈의 정리가 뭐냐면은 영분의 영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렇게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자, 우리는 이렇게 할 때 뭐 했냐면은, 자, 영분의 영꼴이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다 그러면은 뭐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또는 자, x가 a로 간다라고 할게요. x가 a로 간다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a로 가는 것만 얘기를 한다면은, 자, 극한값이 존재하면이라 그랬죠. 그 소리는 a를 넣으면은 영, a를 넣으면 영이에요. 그럼 우리가 원래 어떻게 했었죠? 무한소를 찾았죠. 영이 되는 양을 약분한 다음에 계산을 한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해도 되냐면요, 그냥 이 자체를 미분을 해버려요. 그리고 이 숫자를 집어넣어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자, limit x가 일로 가요. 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게요. 그럼 일 넣어도 영, 영이니까 영분의 영꼴이죠. 그럼 우리가 이거 원래 방법을 해볼까요? 우리가 무한소를 찾잖아요. 이렇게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그리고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그럼 무한소 찾아서 없애서 일을 집어넣어서 얘가 삼분의 이가 되죠. 이렇게 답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원래는. 자, 그런데 자, 얘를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 미분하면요, 삼 엑스 제곱이고요. 얘 미분하면 이 엑스가 돼요. 그러면 이제 바로 이를 넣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삼분의 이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게, 자, 요렇게 푸는 게 로피탈 정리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항함수는 우리가 지금 해봐서 알겠지만 이 과정으로 가도 시간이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크게 수투에서는 그렇게 많이 써먹진 않아요. 뭐 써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미적분을 배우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서도 똑같은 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미적분 단원에서 학생들이 좀 많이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편할 것 같아요. 물론 이 다항함수에서도 여러분들이 객관식이다, 근데 좀 빨리 하고 싶다, 그럼 로피탈 정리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서술형에서는 아마 선생님들이 하지 못하게 말을 할 거예요. 항상 요 과정 우리가 배운 극한값을 이용을 해서 풀게끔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생각을 하면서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